아까 그 한학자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학자 총재, 통일교회 총재를 맡고 있죠, 지금. 지금 이제 물의를 이제 일으키고 있는데, 이제 여기 그 종교, 대한민국의 종교의 자유가 있으니까 뭐 그 종교를 비판할 일은 없는데,
미국에 진출을 해가지고 앵머리 사업을 크게 한 거예요.
외화도 많이 들어오시고 하니까 <laughs> 뭐 이게 도움이 되긴 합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예, 내, 내, 내가 다 쓰진 않고 가지고 들어오니까.
어, 애국, 애국자죠. 근데 약간 이게 머리가
음, 예, 그렇습니다. 그 어쨌든 간에 뭐 생각이 지금 이십일 세기에 정치와 교회가 아, 그걸 갖다가 유착해야 된다라는 생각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그렇죠?
정경유착은 안 되죠.
예, 화요기자 소환. 자, 화요기자 소환의 시사통신 정재형 국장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아, 뉴스 브리핑 시간에 얘기했는데, 전에는 뭐 우리 정재형 국장께서 그냥 오시면 기다리는 중에 주무셨어요.
제가 그 해명을 하면은요, 아까 그 한학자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한학자 총재, 통일교회 총재를 맡고 있죠, 지금. 어쨌든 뭐 그, 어, 지금 이제 물의를 이제 일으키고 있는데, 이제 여기 그 종교, 대한민국의 종교의 자유가 있으니까 뭐 그 종교를 비판할 일은 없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종교, 정치와 교회를 갖다가 아, 일치하겠다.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정치와 교회를 일치하겠다는 그런 사고에 대해서, 사고방식에 대해 지금 무슨 그 중세시대도 아니고, 이제, 이제 그런, 그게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이제 문제가 되고 이것 때문에 지금 이제 저희가 되는 거지.
맞습니다. 음.
아니, 뭐 종교야 뭐, 뭐 문선명 그 참아버지라고 부르는 문선명 이름으로 기도를 하던, 뭐 예수 이름을 기도를 하던, 뭐, 예, 뭐 정국장 이름으로 기도를 하던, 그 뭐 누구 이름으로 기도하면 어떻겠습니까?
아우, 굉장했습니다. 근데 굉장했습니다. 하여튼 그,
예, 그거야 뭐 상관없는데, 이 종교 일치를 하기 위해서 그 우리나라에 있는 그 정치인들을 돈으로, 어? 돈을 정치자금을 준 건지 뭘 준 건지는 아직 밝혀지는 않았지만 이제 재판을 해봐야 되겠지만, 음, 그게 뭐 일억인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요.
뭐 일억이라고 그랬는데, 아이고, 곱하기 한 몇을 해야 될 겁니다.
뭐 그건 뭐, 뭐 우리가, 예, 예, 우리가 밝혀지지 않은 내용이니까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일억이, 일억이 됐던 백만 원이 됐던 천만 원이 됐던 어, 십억이 됐던 백억이 됐던 천억이 됐던 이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몇 배. 그건,
금액은. 이렇게 종교 집단에서 정치인들한테 어떤 목적을 위해서 이게 돈이 넘어갔다. 이것이 이제 잘못된 것이라고 봐지죠. 이거는 이제, 예, 예, 그게 크게 잘못됐다고 봐집니다.
그걸,
그 어쨌든 그 한학자 그 총재가 그 문선명 전 총재가 사망한 이후로다 한학자 총재가 이제 그 후계자가 되는 과정에서 아까도 말씀드린 자식들하고 엄청나게 싸움을 했어요.
그렇죠. 싸움하죠.
엄청나게 싸움을 해가지고, 이게 생각을 해보세요. 그 참 부모라고 하는 사람들이, 제가 이제 이런 말하면 이제 뭐 좀 통일교 있는 사람들이 뭐 저한테 비난할지 모르겠지만, 참 부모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자식과 싸움을, 후계자 자리를 놓고 싸움을 한다 그러는 게 이게 좀 말이 좀 안 맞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식, 우리가 옛말에 이런 말씀다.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나를 먼저 닦고 나를 하고 그 다음에 가정을 다스려야지만이 비로소 나라를 다스리고 세, 세상을 평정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가정도 제대로 다스리지 못한다고 하면 어떻게 이게 참 부모라고 하겠습니까? 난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특정 종교를 비난하거나 비방하는 어떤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부를 이렇게 축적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 예.
뭐냐면 미국의 워싱턴에 뭐 워싱턴 포스트 물론 물론 그것도 통일교 재단 겁니다.
어, 어, 예, 예, 워싱턴 포스트지가 통일교 재단 겁니다.
워싱턴 포스트. 음, 음, 예, 겁니다.
예, 세계일보 통일교 재단 거지.
그리고 그 세계일보도 그 거기 재단 것이지 그런 식으로 미국에 진출을 해가지고 미국에서 그 앵벌이 사업을 크게 한 거예요.
예, 예. 하여튼 뭐, 뭐 그건 뭐 우리가 저기 할 건 없고, 어쨌든 뭐 외화도 많이 들어오시고 하니까 <laughs> 뭐 국익에 도움이 되긴 합니다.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예, 내, 내, 내가 다 쓰진 않고 가지고 들어오니까.
어, 애국, 애국자죠. 근데 약간 이게 머리가
음, 예, 그렇습니다. 그 어쨌든 간에 뭐 생각이 지금 이십일 세기에 정치와 교회가 아, 그걸 갖다가 유착해야 된다라는 생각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그렇죠?
정경유착은 안 되죠.
예, 아니, 정경이 아니고 정치와 정치와 교회, 이건 교회도 유착되면 안 됩니다.
정경도 안 되고 정치와 교회는 그건, 그건 주식회사 만드는 거예요.
예, 그, 음, 뭐든지 유착이 돼서는 안 됩니다. 특히 정치는 모든 거하고 유착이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더군다나 종교하고는, 종교하고는 뭐 경제는 조금씩 유착이 된다, 유착은 아니더라도 서로 간에 이번에 우리가 관세 문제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서로 이렇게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고 할 수 있는 거지만, 교회, 종교가, 종교가 유착되면은 이거는 이제 굉장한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절대로 종교는 정치와 유착돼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일본에서 말입니다. 일본에서는 지금 옴 그거 있죠? 그 저기 뭐예요? 그, 어, 남녀 호랑개교가 어떤 그 종교단체가 지금 장관을 뭐 몇 자리, 여섯 자리인가 몇 자리 갖고 있습니다.
남여래교.
엄청나게 지금 자민당, 자민당 스스로가 집권할 수 없어갖고 그, 예, 남녀 호랑개교하고 손을 잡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일본이 그, 그
근데 뭐, 예, 뭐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훌륭하다가 자빠지는 나라.
왜냐하면 어차피 미국도 그 저기 뭐 종교 그 기독교 단체하고 손을 잡고 하고 있고, 지금 유럽 이번에 말입니다. 저기 그 정국장 유럽에서 영국이나 프랑스나 이렇게 이유에서 이유 쪽에서 지금 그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한다고 그러니까 미국의 트럼프는 안, 안 한다고 팔쩍 뛰더라고요. 팔쩍 뛰었는데 개판입니다. 개판이 지금, 지금 세계가 지금 세계가 지금 정신이 없어요. 이렇게 개판인지 모르겠습니다.
또 하나 있습니다.
이제 말씀 좀 해주세요.
그 우리나라 사람들이 참 뛰어난 게 이 극우 기독교인들이 있습니다.
음, 극우.
극우 기독교인들. 그 그럼요.
기독교도 극좌죠. 네, 예.
그래서 지금 극우들이 미국으로 다 도망갔어요.
음,
저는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을 그렇게 안 존경하고 별로 안 좋아했는데 그런 문제에선 좀 잘한다고 봅니다.
음. 근데 사실 그 종교가 이게 지금 이게 지금 이제 이념의 종교가 돼서는 안 되거든요.
음, 음.
극우가 돼서도 안 돼, 극좌가 돼서도 안 돼.
그럼요, 그럼요.
종교 그냥 기독교를 그냥 하나님 열심히 믿고 예수님 열심히 그 저기 하면 되는 거지. 뭘 여기에 뭐 극우자가 있어요.
그 훌륭한 분들이 미국에 가가지고 애국한답시고 트럼프에도 대고 고자질을 하는 거예요.
음, 음, 뭘 고자질합니까?
그중에 그 선두주자가 이제 뭐 김장환이라든지, 이거 소문입니다.
음.
이거 우리 시사통신하고 아무 상관없는 얘기입니다.
아무 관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니 뭐 여기 나오시기 시사통신의 국장님이 직책이시지 시사통신의 논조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말씀하시는 거니까 관계없습니다.
그렇죠? 관, 관계없습니다. 그, 김장환이라든지 그 전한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아까 또 말씀하셨지만 그 유, 유명한 미국으로 도망간 사람들 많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예. 뭐 저기 전광훈이라든가 예, 이런.
음. 그렇죠. 그런 사람들이
근데 사실 전한길은 목사가 아니니까 사실 뭐 목사라고 얘기하기도 창피합니다.
거기는 이제,
이 사실 있잖아요. 이거 아 이거 저기 우리가 음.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들 그 목사라고 부르지 말, 말자 그랬어요.
에, 목사라고 얘기 아니 근데 그, 그 누구죠? 그 저기는 그 누구예요?
그리고 저기도 누구야, 한학자도 그냥 한학자입니다.
음.
지금 뭐하러 총재라고 불러줍니까?
뭐 그래 뭐 이게 왜냐면 이제 음, 뭐 그건 이제 우리 예
뭐하러 그 아니에요, 그냥 해요. 또, 또 하나 있습니다. 남자. 남자 중에 좀 아까 말씀하셨길래 제가 드리면, 어, 낙연이라고 있어요.
남자 남자 많아요.
이낙연이라고.
아, 그 그 그 얘기는 이제 하시면 안 돼요.
음, 음.
정치적인 그게 있으니까 이낙연 예, 그건 이제 종교하고는 관계가 없는 얘기니까.
아, 이낙연이 종교하고, 아, 그, 그건 조금 틀리는데 하여튼 그 양반이 수, 수원에 좀 많이 피해를 줬어요.
예, 그렇죠. 틀린 정치적인 문제니까. 예, 알겠습니다.
어, 어떤 분이, 그건 나, 나중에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나중에 하기로 하는 거. 어쨌든 뭐 종교 얘기를 좀 더 하면 그 뭐 누구죠? 좀 얼마 이제 구속됐는데 이번 태, 태, 저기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허경영 나왔습니까?
허경영.
예, 허경영 그분은 뭐라고 부릅니까?
아, 그분은 총재라고 부르죠.
그분도 총재입니까? 허경영도?
거짓말 대회 총재, 뭐,
나는 그 허경영 그 양반은 뭐라고 부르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양반이 나왔습니까 이번에?
허씨라 그런지 그 허튼 소리 하는데, 예, 총재.
무슨 소리? <laughs>
뭐, 그렇게 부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뭐 부를 수는 있죠. 뭐라고 부르면 어떻습니까?
제가 뭐 한학자 꼭 뭐 총재라고 불러야 될.
<laughs> 아, 삼십 일 날 재판한답니다. 아직 안 나왔죠? 못 나왔죠? 어, 아직 구금 상태에 있는데, 저 또 옛날에 뭐 제이디에스인가? 뭐, 뭐 뭔가 거기에 정명석이, 또 저기 어디죠?
음, 정명석이.
저기 정명석 목사, 그 다음에 저기 그 만민중앙교회 이재룡 목사, 이런, 이 뭐 하는 짓거리들인지 모르겠어요.
음, 음. 이재록이, 예. 저는 그 사람들 목사라고 안 부릅니다.
음.
이재록이 요, 욕을 하면, 아,
허경영, 허경영 씨를 네이버에 쳐버리고 가수라고 나온답니다. 허가수라고 우리가 앞으로 부르죠.
아 그래 불러.
아, 이거 허가수라고 나온답니다.
아, 네이버가 간만에 간만에 네이버가 저로 하여금 박수를 치게 만드네요.
아, 좋습니다. 박수 한번 줘. 야, 야, 좋습니다. 예, 예. 아, 멋, 멋있습니다. 허경영 가수, 우리 허가수 예술인이네, 예술.
야, 제가 네이버를 무지하게 공격을 하는데, 아, 아주 기분 좋은, 저로 하여금 이렇게 기분 좋게 그래서 아
아, 좋습니다. 좋아요. 음, 예, 아, 허가수. 예, 아주 좋습니다. 이제 앞으로 허가수라고 부르죠. 허가수가 <laughs> 속중에 있습니다. 가수가 노래나 잘 부르면 됐지. 이상한 적이래가지고.
그러니까 예.
이게 문제예요, 이게. 그렇습니다. 예. 그, 그래서, 그,
그 문화인들이 그러면 정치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니, 뭐, 문화예술인이 정치할 수도 있고, 법조인이 정치할 수도 있고, 의사가 정치, 왜 대한민국 국민이니까.
문화예술인들. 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대한민국 국민은 누구나 정치할 수 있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어, 그들이 어떠한 특정 집단이 권력을 잡는 거는 참 위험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문화예술인이 정치를 하면서 <coughs> 자기의 그 문화예술인의 어떤 권익, 어, 권익 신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위해서 국회에서 입법 활동도 하고 하는 건 좋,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 우리가 봤지만은 이번에 뭐 권성동부터 시작해갖고 전부 다 다 검사 아니었습니까?
그걸 도구화하면 안 되지. 음,
검사 출신들? 전부 다 검사 출신들이에요. 이거 전부 다 법조인이에요. 이재명 대통령부터 시작해갖고 다 법조인들이에요.
지금 그분들, 법조인들 좀 추운, 추운 사람들도 좀 있을 거예요.
뭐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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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영세, 권, 권성동, 뭐, 뭐 지금 들어가 있는 사람들 전부 다 법조인들이에요, 지금. 거기도, 그래서 거기 누구죠? 그, 누구래? 그, 그 저기, 법무장관 했던, 어? 그 이름이 뭡니까? 이름도 기억이 안 나는데. 아니, 누구죠? 그 저기, 요즘 그 이름 기억이 안 나요.
법무부 장관이 뭐 하도 많아.
법무부 장관 했던 그 저기 시절에, 저기 윤석열 시절에 법무부 장관, 윤석열 배신했다고 배신자라고, 한동훈, 한동훈도 그렇고, 이 전부 다 법조인들 아닙니까? 법조인들이 너무 많아요, 이 정치권에. 다 법조인들이에요. 이게 뭐 나경원 저기부터 시작해갖고 우리 뭐 이재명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변호사 출신이라 법조인이었지 않습니까? 이게 뭐 다 법조인들이야. 이거 이래갖고 되겠어요?
제가 언제, 언제 한번 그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전 그런 사람들을 위한 이렇게 섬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섬.
섬, 랜드.
랜드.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그냥 싹 이렇게 긁어 모아가지고 그런, 그런 법조인들, 그 자기만 알고, 어, 그런 싸가지는 있는지 없는지는 뭐 지들끼리 알겠지.
좋습니다. 어떤 사람이요? 싸가지 없는? 아, 싸가지가 없죠.
그래서 이재명도 그렇고 정치 잘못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그냥 이렇게 돈 줘서 가서 그냥 지들끼리 거기서 정치를 하든 놀든지.
응. 놀아라.
예?
아니, 지금 저 신안에, 저, 신안에 빈, 빈 그런 저기 섬이 많아요.
그 신화는 안 됩니다. 그 우리 내가 뭐라 제가 존경하는 우리 김대중 디제이 대통령 거기 거기 출신이라 물을 흘립니다.
전 대통령께서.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쪽에 신안에 많아요, 빈자리.
물을 흐려. 아, 아니 거기 거기 가면은 근데
거기 그 섬이 천 개가 있어요.
가봤습니다. 저도
천 개 중에 하나 잡아서 오나.
천사교라고 있더라고요. 거기에
어, 천사교가 있죠. 어쨌든 뭐 제가 봤을 때는
물을 안 돼요. 그래서 거기다가 저 어디 태평양 한가운데 배, 배도 잘 안 다니는 그런 데다가 딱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태평양 한가운데는 큰일 나요. 태평양을 오염시킵니다. <laughs> 태평양을 오염시켜요.
아하
정치인들 정권에 물에 빠뜨려 죽이면 안 돼요.
신하는 뭐 고기만 오염시키지만, 아, 그렇게
아, 아, 그거 안 됩니까? 아이고, 그렇죠. 태평양 전체를 오염시킵니다.
아, 크게, 크게 생각을 하시는구나.
그래서 내가 볼 때 정치인들은, 아, 그러면 전부 다 담아서 저 우주로, 환경 문제, 환경 오염돼요.
아, 그 환경 문제를 음, 음. 담아서 우주로 여행을 시켜야 돼요.
우주로 보내야 됩니다. 우주로. 예, 그 옛날에 그런 코미디언이 있었죠. 지구를 떠나가라, 뭐 이래.
맞아, 뿅 그러고.
예, 뭐 그런 게 있었는데 좀 제발 좀 지구를 좀 떠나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대한민국을 떠나줬으면 좋겠습니다. 잘못된 정치인들, 그 이상한 그런 종교인들하고 더 붙어서 정치하려고 하는 그런 많은 정치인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맞습니다.
종교는 종교고 정치는 정치입니다. 그런 짓거리들 하지 마세요. 뭐 저는 여기서 무당을 폄하하려고 하지도 않고 목사를 폄하하려고, 스님을 폄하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상한 정치인들, 이상한 종교인들, 종교의, 종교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정치인에 빌붙으려고 하는 이상한 종교인들, 정치인이라고 하는 게 종교에 빌붙으려고 하는 이상한 정치인들, 이런 사람들 전부 다 한꺼번에 쌍 굴비역듯이 엮어서 우주로 <laughs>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하나만 물어볼게요. 그 김건희 미친 X, 응?
아이, 그러면 안 돼. 김건희 전.
아니, 저는 그렇게 부른다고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앵커님 그거를 제 자유 말할 그 언론의 자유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언론의 자유로 계십니다.
그거야말로.
예.
저는 김건희 미친 X라고 부릅니다.
뭐, 예, 들어가, 그, 아니, 아니, 들어가도 우리 저기 정재형 국장이 들어가니까.
나가면 그냥 바로 그럼 제가 들어가는 거.
아, 전 뭐 관계 없으니까.
어, 김건희 미친 X가를 따르던, 따르던 그 무속인들은 다 어디 갔을까요?
예?
그것이 궁금해요, 저는.
어, 그 사람들은 뭐 지금 좀 이렇게 숨어 있게.
우리나라는 여인들이 문제예요. 그래서 뭐 이재명 옆에 그 눈땡이 맞았던 그 지금은 여사니까 그런 거는 제가 이렇게 피해가지 않습니까?
예.
이재명 옆에 눈땡이 맞은 그 여사.
음.
그 그렇다고 뭐 없, 없잖아요.
해, 해, 혜경궁 홍씨.
그래서 혜경궁 씨가 거기도 마찬가지로 했습니다.
뭐 다 누구나 다, 다, 예, 하여튼 뭐, 뭐 우리가 뭐 무속인들을 뭐 비하할 필요는 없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치하는 사람이 정치하는데 왜 종교를 왜 쫓아다닙니까?
또 바로 그 얘기입니다. 무속인들은 점쟁이한테 가서 나라의 운명을 점치고 앉았으니
예, 음, 예, 예. 정, 예, 정치하는 사람은 그 무속인한테 가서 나라의 운명을 점쳐도 안 되고, 스님한테 가서 나라의 운명을 점쳐도 안 되고, 목사한테 가서 나라의 운명을 점, 그, 점쳐서 안 됩니다.
그럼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정치하는 사람은 자기의 소신을 갖고 국민을 생각하고, 예, 대한민국의 백년 대계를 생각하고 천세 만세를 생각하면서 정치를 해야지, 정치하는 사람이 쓸데없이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 가서 기웃기웃거리고 이런 정치인들 다 없애버려야 됩니다.
오늘 말을, 말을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넥, 오랜만에 넥타이를 맸더니 아주 말이 술술 나옵니다. 어, 예, 오랜만에 양복 입고 넥타이를 맸더니 술술 술술 말이 나옵니다.
근데 하나만 물어보면 이낙연 얘기를 왜 못하게?
예. 아, 이낙연 그, 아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저 이낙연 총재에 대해서 이렇게 뭐 정치적으로 좋아하거나 이러진 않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양반이 그, 어, 민주당에서 그 피해자라는 겁니다.
좋아하시나?
피해자.
그럴 수 있죠.
예, 피해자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 민주당의, 민주당을,
아니 내가 오늘 왜 그 얘기를 하냐면 아까 들어오니까 그 말씀하고 계시더라고. 그 얘기를 하는데 저는 오늘 처음으로 그 사람을 좋아하게 됐어요. 그 발언 내용은 좀 참 좋은 내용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만나고 나서 작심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낙연, 이낙연, 이낙연 전 대표죠. 이낙연 전 대표를 아, 민주당에서 죽지 말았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민주당의 이재명 세력, 이재명 대통령 세력을 견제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좀 이렇게 하면서 그 민주당이 누가 견제 세력이 있어야지만이 민주당 그 당이 당이 깨끗하게 다시 말해서 정화시킬 수 있는 우리가 에, 예, 우리가 그 교회에서도 예수가 말씀하시기도 빛과 소금이 되라고 한던 저기가 그 소금이 그 바닷물의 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렇죠. 없어요, 지금은. 음. 그렇죠. 맞습니다.
그 삼 퍼센트가 바닷물을 썩지 않게끔 만들듯이 그 밀런 작은 세력이긴 하지만 그 세력이 민주당에 남아서 민주당이 획일적으로 한쪽으로 가는 거를 막아주고 또 거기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완전히 그냥 싹쓸이라는 바람에 아무도 잘못됐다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그 어, 윤석열 전 대통령이 구속돼서 좀 교도소 가 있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누구도 그, 어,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말만 하면 화를 냈답니다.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 얘기만 하면.
그러니까 그, 그, 그 나라를 이렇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말을 못했고, 그래서 이렇게 된 겁니다. 이래서 결국은 나라도 나라지만 지들도 들어가서 살고 있는 겁니다, 지금.
나라를. 아니, 지들은 어차피 가야 될 거, 어, 거기 아직도 남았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지옥이라고.
그런데 어쨌든 지금 어, 민주당에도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
저는 오늘 그래서 아까 그 말씀을 하시는데, 어우, 그래도 콩톤인 줄 알았더니 그래도 괜찮네, 아직은. 이낙연, 아니, 뭐, 이낙연은 오늘, 어, 뭐라 그럴까, 무시하거나 뭐 그 사람을 비방하고자 나온 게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그 말은, 그 말은. 왜냐면, 어? 저 사람이 그런 사람이 아니었었어요. 그 전에. 허튼 소리나 하고, 어? 그 바보같이 말이야. 민주당에서 그 몇, 몇 프로 되지도 않게 못, 못 듣고. 그래, 근데 지금 선생님이 말씀하셨듯이 아무도 없는데 그런 발언을 한단 말이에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한테 대고 바른 말 하는 사람들이 누가 있습니까? 없어요. 이게 문제입니다. 아이고, 승질 내지 말아야지. 또 승질 낸다고.
자, 오늘 뭐 그러면 기사 써온 거 좀 한마디 해주고 가셔야지.
그거 이제 이쯤 되면 나, <laughs> 나올 때가 된 거야.
한마디 해주고 가셔야지. 예, 우리가 아니 우린 우리는 뭐 저기 민 그 정치 얘기를 해야 됩니다.
예.
정치 얘기를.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또 지역 얘기도 좀 해주시고 가야죠.
그럼요. 오늘은 저기 에, 경기도 평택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음, 평택.
이 평택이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신도시예요. 평택도. 요즘 들어서.
요즘 들어서.
그런데 오래, 오래된 도시인데, 오래된 도시인데 평택이 여러 가지로 혜택도 많이 받았고 도시로서는 참 에,
평택은 오래된.
이렇게 뭐라 그럴까, 수원보다 가능성이 있는, 뭐 수원 시민인데 내가 수원시장한테 좀
물이 있어서 평택이, 수원은 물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평택은 물이 많습니다.
물이, 물이 많습니다. 이게 원래 물이 있어야지 발전이 돼요. 수원이 물이 없어서
그래서 배 아픈 것이 삼성전자가 평택에 수십조 원을 들여서 짓습니다.
평택으로 갔죠? 음, 갔습니다. 이 수원이 진짜 잘못된 게 삼성전자를 뺏긴 거예요.
삼성전자를 뺏긴 게 아니라 삼성전자 알맹, 알맹이들을 전부 다 뺏긴 거예요. 그, 그, 그 반도체만 놔두고, 반도체만 놔두고, 그 당시에 삼성전자와 그 식구들까지 해가지고 십만이 나갔답니다.
그게 뺏긴 거죠, 뭐. 예.
십만이.
어, 저기, 백만,
지금 백, 백만이 이동한 거예요, 지금.
백만 된 데서 십만이면 십 퍼센트인데 그 당시에는 뭐 한 삼십, 한 오십만도 안 됐을 텐데 수원이 한 오십만, 한 오십만 정도 됐지.
그 당시에는 어느 정도였냐면요. 이 시청, 수원시청 앞에 삼성전자 버스가 출근 시간에 한 백여 대가 쫙 장관을 이뤘었어요. 한 대도 없습니다, 지금.
아, 그때 뭐, 그때 뭐 개도 막 만 원, 월급도 개도 만 원짜리 막 뛰어다니고 막, 예, 막 그냥, 예, 뭐 돼지, 개, 소 막, 막 만 원짜리 물고 막 백칠십이 뛰어다녔었습니까?
월급날이면 맞습니다. 돼지 뭐. 중요한 거는 이거 정치계에서 또 그 시대의 정치인들이 아직 다 살아있어요.
음. 아직도 안 죽고 너무 오래 살아요.
안 죽고 뭐, 뭐도 해먹고 뭐도 해먹고 다.
너무 오래 살아.
어. 근데 그 말을 하면은 그걸 감춰주는 사람들이 현 시장이에요. 현 지사고 교육감이고 남자.
곽곡 치지 마세요. 아니, 올려놓으시면 되는데 치면 안 됩니다.
제가 치면은 이걸 부서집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무서워서 그런 거는 안 사줘요.
흥분해서
그냥 서서 해야 됩니다. 이거 부서뜨려 놓으면.
전화 옵, 전화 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평택이 그렇게, 그렇게 그거 한대.
이제 이, 이 기사 쓴 내용 되는데, 내용 되는데 발전은 하는데 공무원들이고 거기 그 시장이고 뭐 시장도 어떻게 되는지 모르죠.
부러운데, 예. 네온, 예.
이 거품 정책만 내놔요. 거기도 정치인들이.
거품, 보여주기식, 포퓰리즘.
음. 예, 예, 중요한 거는 그렇죠. 중요한 거는 주거단지에 인프라가 돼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정주 여건 이제도 갖춰주려면.
교육, 문화, 복지 이런 인프라가 되는데 엉망이에요, 인프라가.
음.
한 가지 예만 들어, 예만 들으면요. 평택역에서 평택시청을 가려면은요. 신호등이 수십 개가 나옵니다. 그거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만드는 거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취재해서 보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정도예요. 그거 좀 치우자, 치워달라 그러니까 수십 건 민원이 들어오고 수백 건이 민원이 들어와도 평택시에서 그거 건드리지 못합니다.
음. 그건 네 생각이, 우리 생각은 따로 있다.
음.
그거죠, 한마디로.
어?
음.
왜냐하면 자기들은 그 뭐라 그러냐면 표를 먹고 사는 사람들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기자님.
왜냐면 이거, 이거 하나, 신호등 하나, 횡, 횡단보도 하나 없애면 불편하다고 난리 나니까.
어, 하는데 난리 납니다. 난리 납니다.
예.
그러니 무슨 또 도시계 그래서 평택역에서 교육청 가려면은 직선거리로 한 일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왜 전체로 횡단보도를 만들죠? 도로를.
일 킬로미터, 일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근데 대부분이 노인들은 걸어갈 수도 힘들잖아요. 그러면 택시 타야 돼요. 택시 타야 돼요. 돈 써라 이 얘기죠.
제가 그, 어, 삼각지에서 이제 여기까지 이제 방송에 이제 걸어오는데 한 이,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신호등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건너고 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는 수십 개야. 시청 앞까지 실제로 가보면.
아니야, 하나, 둘, 세 개 건넙니다. 여기 앞에 작은 것까지 세 개 건넙니다.
그 여기서 한 몇 미터 가면은 시, 그 시내가 그렇게 돼 있어요. 그 택시 기사들이 죽으려고 그럽니다.
세 개 건너요, 세 개.
택시, 아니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택시를 탔는데 택시 기사가 시청 가세요? 그러면 시청 직원이세요? 그러면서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면서 얘기를, 이런 얘기를 좀 내달라. 응.
여기 서울은 제가 이제 그 서울역에서 이렇게 용산역까지 이렇게 쭉 그게 있지 않습니까? 그게 옛날에 그 오도입니다. 오도. 임금님 행차하는 도로인데 거기 보면은 이게 버스 정류장마다 하나씩 횡단보도가 있어요. 버스 정류장이 없는 곳은 횡단보도를 안 뒀어요. 그러니까 그 횡단보도가 많지가 않은 거죠. 그 교통 흐름이 만약에 이게 여기에 그렇게 해놨다 그러면 차가 밀려갖고 큰일 납니다.
아, 아, 육이오 택시.
난리가 납니다. 육이오 때 난리도 아닙니다. 이 차 대전 때 난리 난리도 아닙니다. 그만큼 이 사람들이 이 평택이 모든 게 잘 돼 있는데 인프라가 지금 안 갖춰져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예, 그 수도권에서 화성 다음으로 평택이 지금 뜨는 도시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그것도 뭐합니까? 세금 이런 거 많이 들어오면 뭐합니까? 주민은 불편하다, 이거예요, 주민은. 그래서 한때는 그 소문인데 평택 삼성단지 그 고민을 했대요. 그 삼성 수뇌부들이, 이재용이나 이 수뇌부들이, 아, 이거 저, 저기 우리가 그, 저 가서 다 해야 되나? 그냥 조금만 하고 말까? 그래서 나온 게 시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정치인들이, 아, 그러지 말아라. 실제로 스톱을 했었어요. 액션 그러니까 놀래죠.
어이, 깜짝 놀랐죠. 지금 저기 누구의 그 트럼프도 지금 우리 한국 다 철수하고 저기 한다고 그러니까 다시 들어와라 막 그러잖아요.
제가 이재명을 또 한 번 칭찬하면 그겁니다.
예, 잘한 겁니다. 잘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잘한 거. 어, 잘 버티는 거예요.
두 달 버틴 적 없습니다. 지금 있잖아요.
그리고,
전 세계에서 버틴 놈이 딱 세 놈 있어요. 세 놈.
아우, 저,
놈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하여튼 세 놈 있어요. 왜냐하면 자, 아니 일본, 일본 무너졌죠.
나 아까 년이라고 하지도 못해놓고.
이유 다 무너졌죠. 남미 다 무너졌어요. 그런데 딱 셋이 안, 안 버티고 있어요. 누구냐면 시진핑, 푸틴, 김정은, 그리고 이재명이가 버티고 있는 겁니다.
음.
네 명.
아, 훌륭한, 아니, 그 훌륭하다고 얘기하면 그, 여기선 박수 못 쳐, 난.
거기에 네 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박수 좋습니다. 아주. 예, 박수도 치고 막, 막 해야 됩니다. 근데 오늘 이게 너무 오래 가는데요.
그렇게,
한 시간도 넘게 갑니다, 지금.
그렇습니까? 어, 그만해요, 그럼.
정리 좀 해주시고 그만해야지. 이렇게 막, 이렇게 거저 먹으려고 하면 안 돼.
아, 그렇습, 그렇습니다.
예, 거저 먹으면 안 됩니다.
그렇, 그렇습니다. 제가 정리를 좀 하면은 평택이나 지역이나 세계나 그 사람이 사는 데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사람이 사는 데. 그래서 그 사람이면 지난번에 내가 은행에 이름값을 내, 기업은행에 이름값을 내렸듯이 사람도 이름값을 해야 됩니다. 한학자? 미친 X예요, 그냥.
그건 그렇게 부르게 마세요.
알겠습니다. 아니, 뭐 마음대로 들어, 들어가는 건
마세요. 개 엑스엑스예요. 여기 나가면 내가 바로 할 겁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응? 또 조금 아까 얘기했죠. 김정은? 아유, 로켓맨이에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더 가면, 더 가면은 안 돼.
뭘?
위험한 발언이 계속 나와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재형 국장께서는 아, 그 평택, 평택의 주거단지가 국민이, 평택 시민이, 평택, 평택이 어, 뭐 세금 많이 걷어서 평택이 부자면 뭐 하겠느냐, 시민이 행복해야지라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말씀에 공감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행복하는 그날을 위해서 우리 어, 서울매일, 그 다음에 서울일보, 그 다음에 도민일보 시사통신은 함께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